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유단자를 위한 묘수풀이 25번째 시간인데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이 묘수풀이. 묘수풀이를 보시면서 바둑 실력이 좀 느신 분들 계신가요? 사실 이 묘수풀이를 푸는 이유는 이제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사활 실력이 강해지기 위해서 한 가지랑 바둑을 둘 때 좀 더 이제 집중력을 가지고, 그러니까 디테일한 바둑, 완성도가 높은 바둑, 요런 거를 두기 위해서 많이 봅니다. 왜냐면 이제 우리가 바둑을 두다 보면은 늘상 똑같은 패턴으로 두거든요. 근데 이 묘수풀이를 보면은 이 바둑에 정말 깊은 맛을 느끼게 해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같은 수를 두더라도 한 번이라도 조금 더 생각하고 두게 되는 이러한 습관을 이렇게 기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를 지금 살펴보면은요, 백의 턱에다가 딱 붙인 장면이에요, 여기. 야, 그래서 이 수가 정말 까다로운 수인데, 그냥 흑이 어설프게 응수를 하다가는 딱 백한테 잡히기 십상입니다. 이렇게 되면 그냥 깔끔하게 흑이 잡히고요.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해보면 이런 거 따내는 거는 찔러서 이거는 이제 안 되죠. 그리고 또 이런 거를 이제 생각해 보는데, 들어오면은 이제 붙이겠다. 붙이겠다 이거죠. 하지만 이제 백이 한 칸 뛰면 뭔가 좀 이상해집니다. 흑이 뒤에서 이렇게 단수를 치면요, 백이 이어가지고 흑 넉점이 잡히게 되고요. 또 먹여치면 따내고 뒤에서 이렇게 단수 쳐가지고 이거는 패가 되게 됩니다. 이거는 어떻죠? 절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두느냐, 이거 굉장히 중요한데요. 헤딩, 이런 거 이제 헤딩하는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뭔가 좀 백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위험해 보이지만 마찬가지로 이걸 빠지면은 흑이 잡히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따내도 이제 붙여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이제 이 정답을 찾는다는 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또 이렇게 느긋하게 생각을 하고 둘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또 기원 같은 데서 이제 친구랑 바둑 두면은 도저히 그런 분위기가 아니죠. 내가 좀 생각하면은, 아, 친구가 정말 피곤해 합니다. 그러면서 짜증 섞인 말투가 툭툭 튀어나오면 정말 스트레스 받는데, 야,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빨리 둬야 되는데, 어떻게 여러분 살릴 수 있겠습니까? 사실 지금 한 것 중에 정답이 한 가지가 있어요. 정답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이걸 이제 젖히고 끊을 때 이거를 따내는 게 문제예요. 우리가 이걸 따내는데 이걸 왜 따내냐면은 이걸 이제 서로 단수라고 하잖아요. 리스크가 서로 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백한점을 이제 따내려고 하는데 이때 흑이 가만히 이렇게 빠지는 바로 이 수가 중요한 거죠. 요거를 둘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럼 치중하면 따내고요. 이렇게 오면 이제 백 넉점이 잡히고 들어오면 그냥 흑이 뒤에서 막아버리면 흑이 깔끔하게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건 이제 상대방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수거든요. 그런데 당황하지 마시고 이런 이제 꼼꼼하게, 사실 여기 빠지는 수가 그렇게 어려운 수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자, 그럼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문제가 정말 참 어떻게 이런 돌이 이제 돌을 잡을 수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신데요. 정말 이 문제는 딱 봐도 그냥 백의 모양이 거의 완벽해 보이죠. 이쪽으로 여유도 있고 있지, 집은 한 10집쯤 만들었지. 그래가지고 이런 상황이 딱 있다면 서로 이제 손을 빼면서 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예, 이거 두고요. 이렇게 젖혀 있고, 야, 형님 바로 잘 두시네 하면서 이제 딱 두기 좋은 이러한 코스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백이 9집 내고 살려주고 흑은 좀 이제 끝내게 했다. 전혀 한 게 아닙니다. 했다고 느끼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흑이 진짜 아까처럼 둔 건 너무 심한 거고 끝내기를 해도 이쪽으로 끼우고 이렇게 두면은 이제 좀 더 이득이긴 합니다. 이런 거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가 살짝 알려드린 거고, 하지만 이건 사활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게 정답일 리는 없어요. 자, 그럼 흑이 어떻게 둬야 되느냐? 바로 지금 여기를 가만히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막을 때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 잊지 않고 이렇게 톡 단수를 칩니다. 그럼 백이 어떻게 둬야 되겠습니까? 이거 따내야죠. 그럼 훅 찔릅니다. 또 따내면은 이렇게 이어버립니다. 그럼 이 백돌이 어떻게 되죠 지금? 백 전체가? 이 백 전체가 위험해지는 겁니다. 다 잡힌 거죠. 그리고 백이 요렇게 이제 두는 수도 있는데, 그럼 찌르고요. 막으면은 흑이 아래로 빠집니다. 그리고 단수 치면 이렇게 이제 찝는데요. 요거는 이제 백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백이 따내면은 밀고 들어오고요. 집을 만들자고 하면은 메워버립니다. 이것도 이제 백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장면에서 이제 백이 어떻게 두어야 되느냐, 이게 아주 중요한데요. 일단 백은 이렇게 빈 삼각으로 두는 게 중요합니다. 요 수는 이제 빈 삼각이라고 해야 되나요? 멍텅구리 모양이죠. 요게 굉장히 중요한데, 흑이 지금 빠지면 단수 치고요. 이렇게 밀고 들어오면은 이때 가만히 석점을 때리는 수가 좋습니다. 이렇게 두면 이제 위쪽에서 한 집을 메우는 건데 깔끔하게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백이 이제 이렇게 흑이 젖힐 때 멍텅구리 형태를 두면은 이제 칼을 뽑아야 되는 이러한 상황이 왔는데요. 바둑에서 이제 칼을 뽑는다 이런 표현을 할 때는 뭐냐면은 내가 희생을 할 때, 뭔가 사석작전을 할 때 확실하게 이제 상대방한테 줄 때 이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바로 여기를 밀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단수 칠 때, 아, 이거 뭐 그냥 이으면 되지 않느냐 그러지만 여러분, 이으면 사석작전이 아니잖아요. 이때 단수치고요. 따낼 때 위를 잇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백이 안 이을 수가 없을 때 여기를 살짝 빠지고요. 이렇게 단수 치면은 이제 흑이 이렇게 먹여쳐서 요 백돌들이 어떻게 된다? 전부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런 수순들을 정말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이 백의 궁도가 진짜 넓어 보이는데요. 어떻게 하면은 흑이 이 백을 잡을 수 있겠습니까? 참 이거 쉽지 않은데 궁도가 너무 넓어서. 흑이 이런 식으로 이제 궁도를 좁힌다 그러면 백이 여기 그냥 덜컥 둬버리죠. 밀고 들어오면 막고요. 따내면 잇고, 밀고 들어오면 그냥 막아가지고 이건 백이 두 집을 내고 어떻게 된다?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이 진짜 잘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런 모양에서 또 끊는 자리가 급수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단수 쳐가지고 이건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러면 어디를 둬야 되느냐? 야, 이게 진짜 힘든데 일단 밑에 쪽에서 그럼 어떻게 해볼까요? 하지만 이것도 이어가지고요. 붙이면은 이렇게 두고 늘면은 집을 만들고요. 끊으면 단수 쳐가지고 두 집 내고 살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이게 어떻게 두느냐, 이게 방법이 있는데 요런 데서도 다 요령이 있습니다, 여러분. 뭐냐? 바로 여기를 먼저 붙이는 건데요. 이렇게 백이 막으면요. 단수 치고 이을 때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이건 이제 백이 잡게 되는 거죠. 아니, 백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백이 이렇게 이을 수밖에 없을 때요. 흑이 살그머니 옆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그럼 이제 치받으면 끊어가지고 막으면은 이렇게 치중하고요. 이렇게 두면 이제 넘어가가지고 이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백이 여기를 틀어 막으면요. 단수치고 이을 때 이렇게 단수치고요. 막으면 치중해서 이 백돌이 또 어떻게 된다? 마찬가지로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붙이면은 백이 여기서 이제 잘 생각을 해야 되는데 최대한 궁도를 넓히는 게 정수입니다. 이때 흑은 여기를 두고요. 백이 이어버리면은요. 단수 치고 이을 때 이렇게 멍텅구리 사공을 만듭니다. 그리고 막으면은 치중하고요. 또 백이 막으면 넘어가가지고 이 백돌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백이 요런 식으로 이렇게 있는 수도 있는데 이거는 끊겨가지고 요렇게 두어도 빛 같아 보이지만 여기가 옥집입니다. 지금 이건 깔끔하게 잡히게 된 거죠.
그리고 이것과 비슷한 게 이제 여기 붙이는 수도 있는데, 이것도 이렇게 이으면 밀고 들어가고요. 이으면 단수 치고, 이으면 이렇게 둬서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는 백에게 어떤 수가 있느냐? 이렇게 한 집을 만드는 수가 있습니다. 단수 치면 있고요. 이렇게 두면 이어가지고 이 형태는 어떻게 된다? 이 형태는 그냥 깔끔하게 백이 두 집 내고 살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유단자를 위한 묘수풀이 25번째 시간을 또 같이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이 묘수풀이의 세계가 점점 재밌어지죠. 그리고 또 계속해서 좀 이제 기량을 업그레이드 하고 싶으신 분들, 좀 기력이 약하신 분들, 이 박남바둑의 또 기본 사활과 중급 사활, 이런 거 이제 봐두시고, 또 뭔가 실전에서 이런 어떠한 전투, 싸움이 내가 잘하고 싶어 이런 분들은 필수 맥광자를 꼭 보시면은 기량, 바로 실력이 계속해서 업그레이드가 되십니다. 어쨌거나 항상 저 강남바둑의 이제 이 채널들을 사랑해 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바둑 도서관의 바둑 강좌 요새 진짜 인기 폭발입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서 계속해서 제가 최선의 문제들, 최고의 강의들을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세요. 그럼 26번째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